주식회사 경농이 중소기업 주식회사 에스펙으로부터 2018 공정거래위원회 서울사무소에 불공정거래행위로 제소당했습니다. 주식회사 경농은 산림청 발주의 농약 제품의 납품을 위하여 주식회사 에스펙으로부터 용기를 납품받았는데 위 제품의 품질의 하자가 공급한 회사 책임이 아님에도 당시 계속 거래를 위해서는 우선 하자 해결에 따른 금원 부담을 납품회사가 부담하라고 강요하고 추후 다른 방법으로 피해를 해결해 주겠다고 하여 금원 부담을 강요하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 중소기업의 매출은 연 약 20억 원 하던 회사였는데 부담 금액은 무려 3억 원에 이른다는 것이 주식회사 경농을 상대로 한 불공정 거래행위 제소 이유입니다. 국민의소리TV 이슬비 기자였습니다.